성금요일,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이루신 완전한 사랑. 제육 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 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군중들은 예수님을 향해 조롱과 멸시를 퍼부었고 제자들은 두려워하며 흩어졌습니다. 불과 며칠 전 호산나를 외쳤던 사람들이 이제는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소리쳤습니다. 인간의 마음은 얼마나 쉽게 변하는지, 얼마나 연약한지를 보여줍니다. 제자들은 멀리서 그 장면을 바라보며 두려움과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연약함을 깨닫고 있었지만 예수님의 사랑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극심한 고통을 감당하셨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라는 말씀처럼 그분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하나님께 철저히 버림받으셨지만 그 순간에도 우리를 위한 사랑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기도하신 예수님의 사랑은 끝까지 변함이 없었습니다. 십자가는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완성된 자리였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중심으로 삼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희생을 기억하며 우리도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합니다. 십자가의 길은 쉽지 않지만 주님께서 먼저 가신 길이기에 우리도 담대히 걸어갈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깨닫고 그 사랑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내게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에 대해 깊이 묵상해 봅시다. 개인 기도. 주여, 십자가에서 모든 고난을 감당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사 내 삶이 그 사랑을 반영하는 새로운 삶이 되게 하시고 날마다 십자가를 삶의 중앙선으로 삼는 온전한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구국기도. 주여, 사분오열된 어지러운 대한민국과 국민들의 상황 위에 예수님의 보혈복음으로 덮어지게 하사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 앞에 회개하며 복음을 통해 나라와 민족이 회복되고 변화되는 새 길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태신자를 위한 기도. 주여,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사람의 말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전하게 하시고 말씀의 능력이 태신자들의 심령 깊은 곳에 심겨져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아멘.